자, 마지막 마무리입니다. 여기 이제 도면을 봤을 때 필렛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필렛 부분을 여러분 측정해 해봤더니
선택하지 말았어야 되는데.
어,
똑같이 지금 지금
야, 필렛 부분을 측정했더니 몇 미리 나와요?
안
필렛
주로 연결할 때는
한 삼 밀리미터 정도 나오는, 나오는 것 같은데? 삼. 필렛. 자, 필렛 들어갑니다. 필렛. 자, 그래서 solid에 그리고 필렛, 필렛.
내 생각에 좋지 않아가지고.
자, 그리고 body 끄세요. 어, 여러분들 끝단만, 이게 엣지입니다. 엣지. 그래서 끝단을 선택하면 돼. 이렇게 나왔을 때 끝단을 선택하세요. 그리고 확인. 자, 그리고 반경은 삼. 자, 그리고 확인하면 이렇게 지금 필렛이 되는 거예요. 자, 근데 삼이 커 보인다. 여기까지 지금 나오는데 그냥 삼으로 하자. 예, 왜냐면 얘까지 지금 지장이 있나 봤더니 어, 크게 지장은 없는 것 같아요. 얘까지.
누르는 거. 명실해야 된다.
자, 그러면, 어, 필렛 했고 여기 바깥에 얘 모따기 뭐죠? 씨 일로. 그래서 마우스 우측 solid에 모따기 거리 일 방법으로, 그리고 엣지만 선택해서 확인. C는 일이다. 그냥 확인하면 모따기가 되는 거죠. 씨 일 부분. 자, 그러면 최종, 어, 여러분들 도면을 봤을 때 이제 문제 있어요, 없어요? 없죠. 여기까지 완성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입체로 놓고 보면 이런 모양입니다. 여기까지 일단 완성을 해주세요.
너 합친 다음에 풀었어.